We think that's a $20 trillion idea by 2030. And right now, I believe Bitcoin is valued in the marketplace at roughly 700 billion, something around there.
2024년은요, 이 AI 테마가 세계를 먹여 살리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AI 코인들의 강세가 다짜고짜 나온 거냐? 아닙니다. 이미 몇 달 전에 지금처럼 이 AI, 인공지능 관련 분야가 주목받을 거라고 예측했던 어떤 유명한 인물이 있었어요. 바로 비트코인 ETF 신청사이자 아크인베스트의 CEO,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언니라고 불리는 캐시우드인데요. 이 캐시우드는 지난 9월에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과 인공지능이 결합하면 기업의 운영 비용을 절감하고 생산성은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을 거다라고 하면서 인공지능과 암호화폐의 결합이 대세로 떠오를 거다, 이런 전망을 내놓은 적이 있었습니다. 더해서 이 세계적인 신용평가사죠, 무디스도요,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의 결합이 금융업계의 비용을 절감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일 거다, 이런 관점을 제시하면서 이 캐시우드의 생각에 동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일론 머스크의 XAI가 그록을 출시하면서 생성형 인공지능이 다시 떠오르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어서 구글도 이에 질세라 제미나이를 발표를 했었고요. 오픈 AI의 소라를 공개한 덕분에 인공지능 메타가 대세로 조명됐다라는 거죠. 물론 이거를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캐시우드는요, 루나 폭락과 FTX 파산으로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이 약세를 맞이할 때도 정확한 분석을 내놓은 건 물론이고요. 직접 암호화폐 관련주에 투자해서 크게 수익을 보기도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약세장에서 정말 많은 매체들 그리고 언론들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의 하락은 이제 시작이다. 뭐 4,800만 원대까지 떨어질 거다. 뭐 또 1,000만 원대까지 떨어질 거다. 막 이러면서 굉장히 비관적인 분위기를 조성했었거든요. 근데 캐시우드만큼은요, 비트코인이 150만 달러까지 갈 거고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제 비트코인 시총 20억대를 갖게 될 거다. 이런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줬었죠. 이때 비트코인이 5천만 원도 못 되는 가격을 가졌었기 때문에 상당히 낙관적인 전망을 제시한 겁니다. 이걸 두고서요, 언론에서는 캐시우드 반대로 투자를 했다면 오히려 돈을 벌었을 거다 이러면서 조롱하는 기사들도 심심치 않게 보였었는데 작년 초부터 비트코인은 다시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하더니 정말로 캐시우드가 목표했었던 수준인 7천만 원대를 넘어서게 되기도 했었습니다. 심지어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는요, 이전 약세장에서 나스닥에 상장된 미국 최대 코인 거래소죠. 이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행보에도 많은 전문가들이 캐시우드를 비웃었었어요.
근데 코인베이스 주가도요, 비트코인처럼 작년 초부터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더니 380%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정확도 높은 예측을 내놓던 이 캐시우드가 비트코인이 앞으로 5년 내에 150만 달러 갈 거다, 한화로 약 20억 원 이상 갈 거다, 지금의 25배 수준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고요. 여러 분석기관들이 비트코인의 단기 상승 목표가를 수억 원 이상으로 내놓으면서 이제는 캐시우드의 관점을 다른 전문가들이 따르는 듯한 그런 광경까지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캐시우드 인공지능 관련 분야의 성장과 급등은 단순히 간만으로 예측한 것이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다고 좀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주식시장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까지도 이 AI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단적인 예로 챗 GPT와 소라의 개발사죠. 오픈 AI CEO인 샘 올트먼이 창시한 암호화폐, 바로 이 월드코인은요, 이 소라가 출시되고 나서 3일 만에 170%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돼 있는 요 더그래프도요, 대표적인 AI 코인인데 이 오픈 AI가 소라를 발표하고 이 더그래프도 겨우 며칠 만에 100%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션 프로토콜도요, 인공지능 관련 코인이죠. 소라가 발표되고 나서 며칠 동안 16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이 이렇게 오를 때 당연히 밈코인들은 더욱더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여주죠. 이 소라의 인기를 바탕으로 이 소라라는 밈코인이 출시가 됐는데 이 밈코인은 인공지능 소라가 발표가 되자마자 거래가 시작되면서 겨우 몇 시간 만에 6,000배나 올랐습니다. 몇 시간 만에요? 실제로 이 소라코인을 매수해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간 투자자들이 있었는데요. 한 투자자는요, 이 소라가 출시되자마자 한 200달러 정도, 한화로 하면은 한 25만 원 정도를 매수를 했는데요. 바로 다음 날에 25만 원이 2억 원으로 돌아왔습니다. 단 하루 만에 770배 수익을 낸 거예요. 또한 투자자는요, 137달러, 한화로는 한 18만 원 정도로 소라를 매수했는데 이틀 만에 2억 3천만 원이 됐습니다. 1200배의 수익을 본 거예요. 이틀 만에요. 그리고 주목해야 될 거는요, 캐시우드가 어떤 코인이 급등할 수 있을지 이 힌트를 함께 줬어요. 캐시우드는 최근에 인공지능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으로 강세를 보여주면서 세계 기업 시가총액 3위에 오른 엔비디아의 주식을 매도하면서 투자자의 이목을 많이 끌었었죠. 이런 매도 결정에 대한 근거를요, 인공지능 개발에 사용되는 반도체와 같은 이런 하드웨어 부품보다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판매가 더 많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인공지능 시장이 떠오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거는 이제 엔비디아의 반도체가 아니라 챗 GPT라던가 소라 이런 소프트웨어인 점을 감안을 하면요, 이 캐시우드가 굉장히 논리적인 판단을 내렸다고 판단을 합니다. 특히 캐시우드는 인공지능 칩 산업을 강조하면서 관련 분야가 주목받을 거다 이런 전망도 내놓기도 했었는데요. 이 캐시우드의 관점대로라면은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개발에 관련된 코인이 급등할 걸로 기대를 할 수가 있겠죠. 관련 코인요, 제가 딱 빠르게 딱 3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먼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삼성이 차세대 인공지능 칩 개발에 착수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분야로 진출한다는 게 알려졌고요. 중국 최대 기업인 텐센트도 챗 GPT보다 훨씬 성능이 좋은 AI 챗봇을 공개하면서 화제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 이 세계적인 기업들과 접점을 지닌 코인이 있는데요. 바로 수이코인입니다. 이 수이는요, 업비트의 원화 상장된 코인이기 때문에 접근하기 좋다는 장점이 있고요. AI 기술과 접목하기에 좋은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2024년에는 AI 분야 블록체인 결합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이코인은요, 텐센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었고요. 삼성의 투자를 받는다는 소식이 보도되면서 투자자의 주목을 받은 적도 있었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웹3 기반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웹3 메타에도 관련이 돼 있는데요. 마침 중국하고 일본, 홍콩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 웹3 산업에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 코인이 정부 차원의 투자와 지원을 받을 가능성도 얼마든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코인은요, 이 삼성전자, 현대차 혹은 SK하이닉스 요런 대기업들 규모의 회사, 바로 독일의 보쉬라는 회사와 관련이 있는 코인입니다. SK하이닉스보다 2022년 기준으로요, 돈 더 많이 벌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대기업이 만든 암호화폐가 있는데요. 바로 패치라는 코인이에요. 패치와 보쉬는요, 웹3 기술 그리고 AI 중심으로 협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AI 기반의 스마트 기기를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AI 산업 모멘텀과 AI 사용을 통한 결합으로 끝없는 가치 상승을 이뤄낼 걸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앞으로의 탄력은 우리가 충분히 더욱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코인은요, AI 관련 밈코인이고요. 엮이면 무조건 폭등하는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도 일론 머스크랑 조금이라도 관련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그 밈코인이 나오고 또 바로 떡상하는 게 요새 밈코인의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이 코인요, 일론 머스크가 며칠 전에 트위터에 올렸던 코인입니다. 장기적으로도 일론 머스크가 지금 주력하는 인공지능 사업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주리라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이거 공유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화면에 제가 띄워드린 제 번호 보이시죠? 010-7683-0944번으로 인생역전 이렇게 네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거기에 대한 답장으로 이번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AI 코인 이거 바로 공유드리도록 할게요. 매번 말씀드리지만요. 이런 밈코인들 절대 욕심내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혹시 또 모르는 거죠. 160만 배나 오른 시바이누처럼 100억, 200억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